참, 어, 뉴스 하나 전하겠습니다. 이는 뉴스를 전할 때마다 가슴이 먹먹합니다. 헌재 임명에 최 대행지지 이창용 총재 국정사령탑 안정돼야. 이창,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지난달 십이월 십구일 서울 중구 한국은행에서 우원식 국회의장과 면담하고 있다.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이일 최상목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 결정은 경제를 고려해 불가피한 것이라며 이제는 여야가 국정사령탑이 안정되도록 협력해야 할 때라고 말했다. 지금요, 경제도 중요하지만은 대한민국은 체제 전쟁입니다. 이 체제에서 무너지면요, 경제가 의미 없어요. 참, 이런 헛소리 하고 있네. 이, 일, 이 총재는 십 년 사이에서 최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후보자 임명 덕에 사령탑 줄 탄핵 가능성은 줄어들었다며 이같이 밝혔다. 최 권한대행은 지난달 삼십일일 헌법재판관 삼 명 중 두 명을 임명했다. 이를 두고 논란이 커지자 그의 결정을 지지한다는 의견을 내놓고 있다. 이 총재는 현 상황에서 통화정책만으로 우리 경제를 안정시키기 어렵다며 정치적 갈등 속에 국정 공백이 지속되면 대외 신인도에 부정적 영향을 미치고 경제 전반에 직간접으로 충격이 더해지는 만큼 국정사령탑이 안정적으로 유지될 것으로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했다. 이어 미국 신정부의 보호무역 정책이 본격화될 경우 글로벌 교역이 위축되면서 수출이 어려워질 수, 수 있다면서 환율 변동성이 상당 기간 지속될 가능성도 있다고 우려했다. 이 총재는 그러면서도 한은, 한은은 지난해 십일월 올해 성장률이 일 점 구 퍼센트 전망했지만은 하방 위험이 커지는 것이 사실이라며 지금 우리 상황을 위, 위안, 외환 위기, 글로벌 금융 위기, 코로나십구 위기와 같은 상황으로 어, 보는 것으로 과장된 측면이 있다고 전했다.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이후에 정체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한은 총재가 어, 똑같은 우리 최상목하고 똑같은 편이구나, 이구나, 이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가슴이 먹먹합니다.